안녕하세요 여러분, 요구마입니다. 어, 여러분은 무언가에 푹 빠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농구라는 운동에 푹 빠져 있습니다. 얼마나 푹 빠져 있냐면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 참, 어, 이 사회가 지금 혼돈 속에 있는 상황 속에서도 저는 마스크, 마스크를 꿋꿋이 쓰고 나가서 혼자서 이렇게 운동을 할 정도로, 농구를 할 정도로, 어, 그 정도로 어, 농구에 푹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 어, 어딘가에 푹 빠지게 되면요, 어, 모든 마음과 또 모든 생각, 어, 모든 것들이 그것에 집중되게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저는 어, 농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평소에 쉴 때도 어, 농구를 생각하고 또 농구에 관한 유튜브 동영상을 찾아보고 또 엔비에이, 어, 미국에 있는 큰 엔비에이 리그를 시청한다든지 혹은 한국에서 진행하는 케이비엘 리그라고 어, 한국에서 하는 농구 리그를 보던지 농구에 관련된 볼 수 있는 모든 자료는 찾아보고 또 혼자서 잘 때에도 혼자 이미지 트레이닝, 어, 슛을 하면 어떻게 하면 잘 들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 이런 식으로 완전히 온 마음과 온 생각과 또 제 온 몸이 어, 이 농구에 푹 빠져있는, 농구 생각만 하는, 하루 종일 농구 생각만 할 수 있는 그렇게 푹 빠진 상태가 바로 제 상태입니다. 가끔 당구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죠. 당구에 푹 빠지면 이 천장을 보면 이 네모난 이것 천장뿐만 아니라 이 네모난 것들만 보면 이게 어, 그 다이 농, 그, 그 당구 다이라고 생각되어서 계속 그걸로 이제 어, 시뮬레이션도 하고 쳐보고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어느 한 특정한 하나의 어, 사랑에 빠지면, 푹 빠지면 어, 이십사 시간 내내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뻐할 수 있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청소년기 여러분들도 어딘가에 푹 빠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게 유튜브일 수도 있고 그게 어떤 사람들은 아이돌 멤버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공부일 수도 있고요. 네, 어, 어디에 빠져 계신가요? 어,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적혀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 이 말씀 들어보셨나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이요. 어, 우리는 어, 이 말씀을 한번 추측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사랑에 빠져 있는, 어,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농구라는 것, 또 여러분들에게는 또 여러분만의 뭐 유튜브 혹은 뭐 아이돌 그룹 혹은 뭐 여러 가지 취미생활들, 여러분이 지금 푹 빠져 있는 그것에 한번 비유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또 힘을 다하고 또 뜻을 다하여 하나님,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 좀 이렇게 빗대어지시나요? 어, 저의 경우에는 농구를 이십사 시간 생각하고 농구에 관한 유튜브도 찾아보고 또 실전으로 나가서 해보기도 하고 뭐 계속해서 그 농구랑 시간을 쓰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농구에 관련된 또 스포츠 용품 아시죠? 뭐 땡땡 키 뭐 이런 데서 가서 막 농구 용품도 보고 농구화도 보고 또 뭐 농구 공도 보고 뭐 보호대 뭐 이런 것도 보고 막 이런 것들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 농구와 관련돼서 시간을 쓰는 걸 너무 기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어, 이 하나님 사랑이 하라는 이 하나님 말씀으로 딱 가져와 보니까요, 어, 참 하나님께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저를 지으시고 이 온 세계를 지으시고 또 저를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 목숨까지 내어주실 정도로 저를 사랑해 주셨는데 정작 제가 이 하나님을 사랑하나 생각해 보면 별로 그렇게 하나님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예배할 때 잠깐 하나님 생각했다가 그 이외의 시간에는 제가 좋아하는 농구 생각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다른 것들 게임하고 막 또 친구들이랑 막 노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제가 마음을 하나님께 많이 못 드렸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하나님께 좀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말씀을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보니까 아, 역시 나는 참 부족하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이십사 시간 생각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계속해서 어, 바라보시고 눈동자를 떼지 아니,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 나를 생각하시는데 나는 정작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시간 쓰고 또 찬양하고 말씀 보고 막 이런 것들을 좋아하기보다는 오히려 다른 것들, 내가 좋아하는 어, 뭐 농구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또 친구라든지 막 이런 것들에 시간을 많이 뺏기고 있었구나. 또 마음을 많이 뺏기고 있었구나. 하나님은 참 나를 일방적으로 짝사랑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참 죄송한 마음도 들고 또, 음, 조금 더, 어, 이렇게 하나님께 더 시간을 쏟고 마음을 쏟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 어, 여러분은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 생각 얼마나 하셨나요? 또 하나님께 쓰는 시간, 어, 예를 들면 뭐 말씀 묵상이라든지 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찬양이라든지 또 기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어, 얼마나 하나님께 시간을 쓰셨나요? 혹은 시간, 절대적인 시간도 중요하지만 이 마음을 얼마나 쓰셨나요? 하나님을 얼마나 인식하고 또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내 마음도 같이 드리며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혹시라도 그 시간을 오늘 하루 동안에 갖지 못한 우리 친구들은요, 어, 이 시간에 같이 어, 나의 마음 받으소서라는 찬양을 가지고 함께 찬양 드릴 텐데요. 어, 이 찬양을 통해서 어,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게 되는 찬양 가사에도 쭉 나오는데요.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 받아주소서. 어, 이 찬양을 온전히 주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또 이 시간만큼은 짧은 뭐 한 오 분, 십 분의 시간이지만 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께 나의 전부인 이 마음을, 하나님은 뭐 다른 거 원하시지 않잖아요. 우리의 이 마음 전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어, 이 시간만큼은 주님을 가장 깊이 생각하고 마음을 쏟으시는 시간으로 한번 활용하셨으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때 어, 여러분들도 어, 그냥 어, 찬양하네, 어, 잘하네, 그냥 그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도 함께 여러분도 참여하면서 마음을 같이 두시면서 이 찬양 가사 하나하나 어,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같이 우리 마음을 올려드리는 찬양하면서 어, 주님과 오늘 하루도 동행하시는 어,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